계속 그래가지고 알려드려야 돼 지금. 네, 출발할게요. 멍멍이 탐 세 번 다 했다는데? 아, 진짜. 오실 분 있어요? 마흔이 많했죠. 한 사람, 한 사람들은 안 와도 돼. 안 한 사람들이 와야지. 어, 진짜 한 사람. 아이, 멍멍이 좀 다음부터 주의해 주세요. 봄파티를 내드리면 안 되죠. 없나? 오케이. 야! 꾸기 왔다고? 아니, 와, 걔가 그거 1인분 파래. 어. 빨리 멍멍님이 가서 꾸기님, 그거 좀 해드리세요. 아, 범기님은 내가 평소에 또 뽀뽀 많이 해줘. 걱정하지 마. 님도 뽀뽀해드릴까요? 어, 님 약속이잖아요. 맞아요. 끔찍하긴 하다, 근데. 아, 나 방금 좀 상처받았는데, 지금 저 발언 지금. 와! <laughs> 저런 패티시가 있었어. 아. 그녀님 관리 안 해요? 진짜? 와, 근데 좀 역겨운데, 방금 발언. <laughs> 아, 어? 아이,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발언했어, 진짜. 어, 아, 와, 차마 입에 담을 발언이 아니었어, 이거. 치즈님, 잠깐만. 오늘 deal no no. 오늘은 좀 딜하지 말게요. 오늘 deal no no, 오늘 치즈님 오늘 deal no no. Deal no no라니까 왜. No no no.
뭐라고요? 부정 안 한다고요? 님 정모 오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씨. 아이, 님 정모 오지 마세요. 아, 여기, 뭐라고요? <laughs> 아, 무서운데? 저, 번개님, 번개님, 나 지금 탐심의 영상 찍고 있는데, 그런 발언 하면은 좀, 군주팸이 이걸 들으면 무슨 생각을 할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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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안 나왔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, 나 많은 것 같게요.